네, 안녕하세요. ALL Body TV입니다. 오늘은 몸통뼈대에서 머리뼈에 대한 특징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. 앞 내용을 보지 못하신 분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보고 넘어와 주세요. 자, 이 머리는 애기들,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이들의 머리입니다. 머리 중간중간에 선이 있죠. 저 선은 뇌머리뼈가 아직 완전히 뼈대기가 되지 않아서 뼈가 형성되지 않는 부분이에요. 저 부분이 왜 존재해야 되냐면 분만 시에 아이의 머리가 산도에 맞게 변형이 돼야 돼요. 그래야 분만이 조금 더 수월하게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유아기에는 뇌가 정말 빨리 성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뇌 성장에 적합한 공간을 제공해줘요. 이 부위를 숫구멍이라고 합니다. 숫구멍은 네 종의 여섯 개가 존재하는데요. 앞 숫구멍, 뒷 숫구멍, 앞 가쪽 숫구멍, 뒤 가쪽 숫구멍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. 어, 숫구멍에 대해서 기억하면 좋은 부분은 뼈대기가 언제 마무리되는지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앞 숫구멍은 십팔에서 이십사 개월 내, 뒤 숫구멍은 삼 개월 정도, 앞 가쪽 숫구멍은 삼 개월 이내, 뒤 가쪽 숫구멍은 십이에서 십팔 개월 내에 뼈대기가 모두 진행이 되어야 돼요. 그래야 뇌를 보호할 수 있는 뇌머리뼈가 단단하게 형성이 될 수 있는 거죠. 허나 폐쇄 시기는 대부분 다 일정하고 비슷해요. 그런데 뇌병변, 물뇌증, 구루병, 크레틴병 이러한 병변에 의해서 폐쇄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. 이런 점은 주의하셔야 되겠죠. 머리뼈의 각 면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. 먼저 머리뼈의 아랫면, 왼쪽에 해골 모양 보이죠? 밑에서 위로 본 view예요. 자, 큰 구멍이 보이죠? 저 구멍에 척수와 혈관이 통과해요. 그래서 머리와 그 신체에 대한 신경 전달을 주고받을 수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뒤통수뼈 관절융기, 이 부분은 고리뼈와 관절을 이룹니다. 고리뼈는 목뼈 일 번, 목뼈 제일 위에 있는 뼈라고 했었죠. 그래서 목의 움직임에 대해 많이 관여를 하게 되고요. 붓돌기, 이 붓돌기에는 목에 근육과 인대들이 부착한다고 설명했었죠.
그 다음 머리뼈의 속면, 위에서 밑으로 바라본 모습이에요. 이렇게 선을 두 개를 딱 그어서 앞, 중간, 뒤 이렇게 나뉘게 됩니다. 그래서 앞머리뼈 우묵, 중간머리뼈 우묵, 뒤머리뼈 우묵 이렇게 나뉘게 되죠. 앞머리뼈 우묵. 앞머리뼈 우묵에는 이마엽이 들어있어요. 전두엽이라고도 부르죠. 그리고 후각신경, 이 냄새에 관여하는 신경이 통과하는 구멍이에요. 체판과 볕돌기가 존재하죠. 그 다음 중간머리뼈 우묵, 여기엔 관자엽, 그리고 뇌하수체가 위치하고요. 나비뼈가 있는 부위입니다. 그리고 시각신경이 지나가는 시각신경관이 있고요. 안구로 가는 혈관, 즉 눈으로 가는 혈관과 신경의 통로인 윗눈앞 틈새가 있습니다. 뒤머리뼈 우묵에는 소뇌와 뇌줄기가 위치하는 곳이고요. 큰 구멍이 있는 부분이다. 그리고 세 가지의 우묵 중에서 가장 크고 깊어요. 자, 그 다음 코곁굴. 코곁굴이 앞에 설명드릴 때 간단하게 지나갔었죠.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네 종의 코곁굴이 있습니다. 네 종의 코곁굴을 각각 일 번은 이마굴, 이 번은 벌집굴, 삼 번은 나비굴, 사 번은 위톡굴이라고 불러요. 이 굴이 존재하는 이유가 일단 뼈의 무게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고, 또 목소리를 공명시켜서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리고 이 곁굴에는 점막에 의해서 점액이 나와요. 근데 이 점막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정말 일상생활에 불편한 축농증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. 이렇게 머리뼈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간추려서 설명해 드렸어요. 기억에 잘 남나요? 다음 영상에선 척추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. 목뼈, 등뼈, 허리뼈 이러한 뼈들에 대해서 알려드린 거죠. 놓치지 않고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. 그럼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항상 건강하세요. 안녕!